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수근사전 배붙임 끊는 맥, 요 상변부터 해보겠습니다. 요 상변은 지금 요 흑이 12점이 잡혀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요 백의 약점이 요쪽이 뭔가 보이시죠? 요 약점을 이용해서 탈출하는 맥을 한번 찾아보시고요. 요 하변 같은 경우도 요 백집 안에서 끝내기를 하는 건데, 그쵸? 어차피 끝내기인데 한번 수를 찾아서 백집을 좀 많이 없애보세요. 그게 이제 문제입니다. 요 상변은 흑이 둘 차례, 하변도 흑이 둘 차례. 정답 스타트. 자, 여기 하변 같은 경우는 껴붙임 맥을 이용해서 백집을 많이 부셨죠. 자, 요 상변 같은 경우는 뭐 쌍입되는 곳 급소, 이런 거는 이제 감각적으로 떠올리셔야 됩니다. 그리고 요 하변 같은 경우는 흑이 둘 차례죠. 흑이 둘 차례면 껴붙였을 때 백이 이렇게 밑으로 안 받는 이유는 당장 끊는 수는 없습니다. 이게 축으로 잡히니까 흑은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어떤 수가 있냐면은 맛이 좀 나빠요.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끊어지는 여기, 그 다음에 여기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놓을 때 그냥 나가서 그냥 이렇게만 나가도 그냥 끊기만 해도 이 백이 잡힙니다. 이거 뭐 이 한 점 잡는 거는 큰 저기가 없죠. 지금 여기 끊어지는 수도 있고, 그쵸? 뭐 띄고 그냥 뭐 수상점만 들어가도 이건 안 되죠. 껴붙였을 때 백이 밑으로 받는 수는 뭐 전체가 위험하니까 이건 큰일 나죠. 그래서 백이 이렇게 받는 게 정수라고 보는 거죠. 자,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27번부터 28번 문제인데, 요것도 지금 백이 5점이 잡혀 있죠. 근데 요 흑 모양의 약점이 있습니다. 요것도 느낌상으로 딱 떠올라야 돼요. 첫 번째 수가 백이 둘 차례. 요 아래 문제는 흑이 둘 차례인데, 예를 들어서 뭐 이거를 이렇게 연결하는 건 없죠. 이게 단수돼서 이런 식이 되면은 이거는 망하죠. 이거는 흑이 망합니다.
그렇다고 밑으로 연결하려고 그러는 건 뭐 이렇게 나가서 이것도 흑이 쫄딱 망한 모양이죠. 이래서는 안 되죠. 근데 느낌적으로 딱 떠오르시죠? 자, 상변부터 백이 둘 차례, 하변은 흑이 둘 차례. 정답 스타트. 자, 뭐 요거 하변 뭐 껴붙이는 수 정도야 뭐 이제 다 아시겠고, 지금 여기도 백이 껴붙였을 때 흑이 뭐 여기를 넣으면은 어떤 수가 있냐면 이걸 그냥 뻗는 순간 네 점이 잡혀요. 그렇다고 여기를 놓는 거는 뭐 이것도 단수가 돼서 뭐 안 되죠. 그러니까 이 급소를 맞으면은 수가 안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29번, 30번, 31번 세 문제입니다. 근데 이 문제들은 굉장히 지금 백이 둘 차례인데요. 백이 이 두 점을 살리려면은 이게 잡힙니다. 그렇죠? 그렇다고 백이 이걸 살리면 흑은 이걸 잡습니다. 이거는 여러분 실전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수니까 이거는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거 꼭 양쪽을 해결하는 수법 찾아보시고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걸 띄면 이게 잡혀요. 그렇다고 백이 이걸 살리면 이게 죽고, 그런데 양쪽을 해결하는 맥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너무 쉽죠. 이 백이 지금 이것도 잡혔고 여기도 끊어져서 잡혔는데 다 해결하는 급소가 있습니다. 이건 좀 쉬우니까. 자, 정답 여기 상변부터 이건 백이 둘 차례, 다 백이 둘 차례입니다. 정답 스타트.
자, 뭐 이거 하변 문제는 뭐 쌍엽되는 거, 이거는 뭐 떠올리셔야 되고, 요 상변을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은, 자, 백이 둘 차례인데요. 백이 요 배 붙이는 수가 맥점입니다. 이거는. 자, 이때 여러분들 흑의 입장에서는 선택을 해야 돼요. 귀를 살릴 것인지 세력을 살릴 것인지. 지금 같은 경우는 백이 여기 붙였을 때 흑이 중앙을, 그러니까 실전 상황에 따라서 중앙을 취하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취하면 됩니다. 단수 치고 딸 때 호구 치고 치면은 뻗어서, 그쵸? 놀 때 이렇게 나가면서 뻗어서 중앙을 흑이 선택을 하면 되고요. 지금 요번 같은 경우는 이제 백이 배 붙였을 때 흑이 입장에서 아, 중앙 세력보다는 귀가 중요하다 그럴 때는 이쪽을 막고, 아니야, 이 단수를 치고 여기를 놓는 겁니다. 그럼 백이 탈출할 때 단수로 살고, 그쵸? 밀고 밀고, 요거는 이제 귀를 살 때는 요런 해결법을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. 요 배붙임은 실전에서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꼭 암기해 주세요. 자, 오늘 강의는 여기 30번까지 세 문제 했으니까 여기까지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 31번부터 또 좋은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강의 끝까지 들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.